네, 안녕하십니까. 일월 십팔일 반도체 뉴스입니다. 오늘은 삼성 자회사인 이제 세메스가 이제 반도체 기술을 중국에 넘겼다는 이유로 전 연구원 등 다섯 명을 기소했다는 기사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자회사인 세메스가 세계 최초로 개발해 국가 핵심 기술로도 지정된 반, 반도체 세정 장비 제조 기술을 중국에 유출한 세메스 전 연구원 등이 구속돼서 재판에 넘겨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산업기술보호법 위반, 부정경쟁방지법 위반 등의 혐의로 전 연구원 에이비씨와 기술 유출 브로커 씨씨, 세메스 협력사 대표 디씨 등을 네, 네 명을 이제 구속 기, 기소했다고 이제 밝혔고요. 그리고 같은 혐의로 이제 세메스 협력사 직원 한 명을 불구속 기소했다고 합니다. A씨는 세메스가 이제 세계 최초로 개발과 양산에 성공한 초임계 반도체 세정 장비 핵심 도면을 이천이십일 년 유월 달에 세메스 협력회사 대표 디씨로부터 취득을 하고 이를 이제 브로커 씨씨를 통해서 중국에 유출한 혐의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디씨는 에이씨에게 이제 도면 넘겨주는 대가로 삼십팔억 원의 투자금을 받은 것으로 조사됐고, 브로커 씨씨는 십육억 원을 전달받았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 기술을 통해서 이제 가뜩이나 지금 뭐 칩포 동맹이다 하면서 중국의 기술을 넘겨주는 것을 지금 막으려고 하고 있는데, 이런 브로커들의 유혹에도 더 휩, 휩싸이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더 많은 돈을 이제 제시하면서 기술을 넘겨라 그러겠지만, 만약 기술을 그렇게 해서 넘긴다면 처벌도 받을 것이고 우리나라의 이제 반도체 경쟁력도 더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더 많은 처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 뭐 이런 지금 그 세메스에서 기술을 넘겼다는 기사가 지금 최근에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일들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번에도 작년에도 이런 일이 있었는데 한 번 더 이런 일이 일어나서 기술을 넘겨주는 일, 기술을 파는 일, 그러니까 기술을 뭐 정식 거래가 아닌 이렇게 뒤에서 파는 일은 이제 좀 일어나지, <clears throat> 일어나지 않았으면 네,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뉴스 여기까지로 마무리하고 내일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